마이마이 로고송이 있어요. 다 같이 불러볼까요? One, two, three, four. 한 번쯤 소장하고 싶은 마이마이. Go! 언제인지 날 나타나던 왠지 눈에 비는 비키니를 입은 누나 사진 속 나도 모르게 그만 뛰어들어가. 키보드 치면서 노래하는 유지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
슛.
<laughs>
네, 저는 기타 치고 노래하는 박만성입니다.
저는 베이스 치면서 노래하고 막둥이를 맡고 있는 박현우라고 합니다.
네, 우리 열다섯 살 차이 나요, 저랑. <laughs>
별로였어요, 처음엔 조금. 예. 그 밴드 하면 또 이렇게 남, 남자애들 모여있기 때문에 좀 된 발음, 억세 좀 이런 느낌이 좋은데, 마이마이 처음에 말랑말랑해서 좀 긴가민가 했는데, 근데 다행히 주변에서 좋아하시더라고요.
음. 노래, 노래 좀 낭만이 있었으면 좋겠고, 사연이 있었으면 좋겠고, 스토리가 좀 있었으면 좋겠고, 사실 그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해요, 우리들끼리. 우리가 어떤 소재로 막, 어, 곡을 쓰면 되게 좋을까, 뭐 할까, 뭐 해서 이런 컨셉 회의 같은 거를 굉장히 많이 하는 편입니다.
마이마이로 들었을 법한 노래를 하고 싶은 거예요. 옛날에. 지금 말하는 이디엠 쪽 말고요. 옛날 올드팝이나 옛날 가요들, 칠십, 팔십 년대 가요들, 구십 년대까지 이런 음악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요, 잘 들어맞았죠, 마이마이랑.
보면 그러니까 만성군이나 저나 현우나 연주자지만 노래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, 기본이. 그러니까 그 마음가짐이 묘하게 딱 맞아떨어지면서, 예, 이 팀이 우리의 좀 주목을 그런 부분에 좀 초점을 좀 맞춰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다 같이 노래하는 밴드. 그래서 일 년 동안 열심히 공연하면서 노래 연습을 하니까 요새 조금 우리 화음들이나 어, 좋아졌다는 평을 이제 좀 듣고 있어요.
조금.
그래서 저도 되게 감사하고 우리가 좀 더 늘었으면 좋겠어요. 연습 더 많이 하고 그래서. 그리고 우리 원대한
처음, 처음 공연 영상 보시면 놀라실 거예요. 네, 저희 놀라거든요.
이렇게 객원 멤버로 잠깐 잠깐 했던 팀들 아니면 좀 이렇게 주위에 이렇게 계셨던 분들이 다 이분들 나이대예요. 그래서 뭐 처음에 지훈이 형이 형이랑 밴드 할래? 해가지고 그때도 뭐 예, 좋아요 뭐 하고, 그리고 지금도 별 탈 없이 저는 그냥 형들 밑에 있는 게 편해서.
마이마이는 남자다. 네.
자랑스러워요. 우리 멤버들도 우리 음악도 우리의 컨텐츠도 되게 자랑스러우니까 기대해 주시고 올해 한번 큰 건 한번 치겠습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
기다릴게요.